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치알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강의는 이제 치알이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죠. 그라가스 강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
그라가스 강의는 짧게 두 편으로 제작될 예정이고 난이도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챔프폭에 없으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친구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브루저의 무덤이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브루저들의 대표 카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카운터인지는 나중에 설명드리고 그라가스의 장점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난이도가 되게 쉽습니다. 전편 리신 같은 챔피언에 비하면 그냥 뇌 빼고 교전해도 되는 수준이죠. 그리고 초반에 가지고 있는 강력한 CC기와 순간적인 폭딜, 그리고 메이킹 능력도 가지고 있는 챔피언이죠. 추가로 벽까지 넘을 수 있는 스킬까지 보유하고 있으니 정글에서는 더할 나위 없겠죠. 그럼 우선으로 스킬부터 살펴봅시다. Q스킬입니다. 4초간 유지되는 술통을 굴립니다. 재사용 시 술통을 바로 터뜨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Q스킬의 가장 핵심은 술통이 유지하는 시간에 비례해서 피해량과 둔화 효과가 증가합니다. 즉, 늦게 터뜨릴수록 피해량과 둔화 효과가 증가하니 최대한 늦게 터뜨려주는 것이 포인트. 그럼 다음으로 W 스킬입니다. 사용 시 거하게 술을 한 잔 마셔주고 2.5초 동안 받는 피해량이 10% 감소합니다. 술을 다 마신 뒤에 기본 공격 시 대상과 주변 적에게 딜을 이런 식으로 넣습니다. 다음으로 그라가스의 가장 띠꺼운 스킬이죠. 배치기, 이 스킬입니다. 사용 시 앞으로 돌진을 받고 1초간 airborne하며 딜을 입힙니다. 이 적과 충돌할 경우 이 스킬의 쿨 타임이 40% 단축된다는 거, 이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궁 스킬이죠. 레전드 술통을 던지고 딜을 입히며 폭발 범위에서 적을 밀어냅니다. 이 사용 용도에 맞게 한타 때 이런 식으로 상대를 밀어낼 수도 혹은 당겨올 수도 있으니 숙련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다양한 교전각을 볼 수 있겠죠. 추가로 패시브는 12초마다 스킬을 사용 시 체력을 회복합니다. 원래 체력 회복이 엄청 높았었는데 이제 라인 그라가스들로 인해서 너프를 많이 먹었네요. 그럼 스킬은 이 정도 설명드리면서 이제 콤보와 디테일도 같이 살펴보시죠. 모든 교전은 W를 미리 마셔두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W의 술 마시는 모션이 이런 식으로 길기 때문에 항상 마셔두면서 교전 전에 각을 봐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Q의 시전 모션은 배치기 스킬로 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Q command를 빠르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같이 나가게 되죠.
그래서 초반 적과 교전을 할 때는 W를 미리 마셔두고 항상 EQ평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초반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라가스의 콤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콤보에서 가장 핵심 디테일이 뭐냐? Q스킬은 시전 시간에 비례해서 피해량과 둔화 효과를 준다고 했었죠. 그러면 이 스킬을 맞췄을 때 airborne이 들어가고 기절을 풀린 뒤에 적이 술통 밖으로 나가려 할 때쯤 터트려주는 게 디테일입니다. 결국 극한으로 딜을 넣기 위해선 Q에 마법 피해를 최대한으로 올려줘야 하기 위해서 최대한 늦게 터트려준다고 보시면 되겠죠. 또한 이 스킬은 맞췄을 때 쿨 타임도 돌려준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교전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콤보를 한번 넣어주고 상대가 빠져나가려 할 때쯤 Q를 터뜨리고 또 거리를 유지하다가 스킬 쿨 타임이 돌면 W를 미리 마셔두고 또 다시 들어가서 딜을 넣는 이 교전을 반복해주시면 돼요. 이래서 bruiser의 무덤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bruiser들은 가까이 와서 그라가스한테 평타를 쳐야 하는데 그라가스가 기절을 넣고 그 이후에 Q에 둔화가 들어오면 이 적이 가까이 다가오지도 못하는 거죠. 혹은 빠지려고 해도 다시 돌아오는 그라가스의 E 스킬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다음 콤보도 한번 살펴보시죠. 그라가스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콤보인 배치기 플입니다. 배치기 플은 E를 쓰면서 플래시를 사용하는 건데 사용 중 플래시 거리에 들어오면 기절이 들어가게 되는 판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판정이 매우 좋기 때문에 한두 번만 연습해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W를 미리 마셔두는 것이 항상 중요하고 번외로 E를 사용하면서 Q도 사용 가능하다 했으니 W 그리고 EQ 플래시 콤보도 가능하게 됩니다. W, EQ 플래시 콤보 그리고 나갈 때 터뜨려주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궁극기가 있을 때 콤보를 알려드릴게요. W는 미리 마셔두고 EQR을 쓴 다음에 궁극기에서 적이 날아가기 전에 Q평타를 섞어주시면 됩니다. 보여드리자면 W를 마셔두고 EQR 평타 쓰고 Q 사정거리 밖으로 나가기 전에 터트리면서 평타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 기절이 들어가는 동안 궁극기를 사용해 주셔야 상대가 이동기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물론 Q 시전 시간을 늘려서 극한의 딜을 넣기 위해 Q를 뒤에다 깔고 배달시킨 다음 터트리는 콤보도 있으나 장인까지 할 거 아니면 이건 스킵하시고 실수 없게 가기 위해서 전자 콤보 사용해줍시다.
그러면 이제 기초편에서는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픽창에서 밴 픽과 룬 정도 살펴봅시다. 그럼 밴 픽으로. 밴은 딱히 카운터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불편한 챔프나 그 메타에 좋은 챔피언 밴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해 빠진 멍청.
픽은 그라가스가 AP이기 때문에 당연히 mid가 AD인 경우 더 좋겠고요. 특히 이제 미드 야스오 나왔을 때 그라가스 하시면 완전 맞돌이인 거. 그리고 이제 후pick으로 나간다 했을 때는 상대 정글이 bruiser인 경우, 뭐 예를 들어 리신이나 비에고 이런 챔피언이 나왔을 때 거의 1대1로는 가지고 놀 수 있기 때문에 bruiser들의 무덤인 그라가스 픽. 그리고 이제 룬 같은 경우는 추천룬에서 적 처형 및 골드 이거 들어주시면 되고, 거기서 고정 체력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을 좀 세게 가져가는 편이기 때문에 감전 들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본인 취향에 맞게 어수를 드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좀 본인 취향에 맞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라가스의 기초편 인게임 한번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같이 살펴봅시다. 그럼 인게임으로. 그러면 그라가스 인게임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리고 비에고의 1렙 날먹 방지를 위해서 그냥 편하게 와드를 받고 올라가 줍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말했듯이 그라가스와 비에고의 상성은 그라가스가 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선을 짤 때는 비에고와 맞대도 된다는 거죠. 이제 버프를 시작할 때는 2렙에 1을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쿨 타임이 엄청 짧기 때문에 1을 찍어서 빠른 기동성과 jungling 챙겨주시면 되고요. 1을 찍어야 이렇게 멀리서도 바로 정글몹을 때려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글을 이제 처음 돌기 전에 항상 27초쯤 W를 마셔두는
퍼스트 블러드.
디테일 챙겨주시면 좋고요. bottom이 스펠이 빠졌는데 갱각이 나오는지 체크해주고, 드레이븐의 배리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턴에는 그대로 정글 돌아주도록 할게요. 만약 저 라인을 더 푸시를 하려고 하면 그때 강타를 빠르게 정글을 비우고 갱각 봐주도록 할게요. 드레이븐이 no spell이기 때문에 뒤 잡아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최대한 늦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를 터트려주는 게 핵심이라고 했죠. 세나 데리고 바위게 가주도록 할게요.
먹혔으면 포기하고 바로 골렘 이어주도록 할게요. 다행히 상대가 무리해서 푸시하는 턴 확실하게 캐치하고 갱각으로 잘 이어줬네요. 그러면 쌍바위게는 줘야 되겠죠. 펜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팀의 팔이 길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벨트를 써서 억가를 해주는 느낌으로 이제 벨트 템트리를 기용하시면 되고, 이제 상대가 근접 bruiser가 많다, 그럼 이제 폭세 올려서 확실한 딜과 이제 정글에 도움되는 이동속도 같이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에고도 똑같은 동선을 타고 내려왔으니까 비에고의 사이클도 마찬가지로 골렘에서 쭉 아래로 내려가는 동선. 그러니까 결국 그라가스와 계속 사이클이 똑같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골렘은 늦게 비었기 때문에 이 턴에 이제 갱각 한번 살펴보면서 각 나오는지 계속 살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턴에 크게 돌아서 한번 bottom각 봐주도록 할게요. 비에고의 위치도 똑같은 동선을 타고 내려왔기 때문에 있을 수도 있다 생각해주시면 좋고요. 이번 턴에 돌아서 비에고가 있기 때문에 길어지지 않게 된 것 같으면 바로 빠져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이 난 건 좀 아쉽네요. 이러면 고민하지 않고 바로 유충 쪽 띄워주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와 비에고가 올라올 수 있다는 거 핑 찍어서 알려주고, 상대는 이러면 용을 가져가겠네요. 그러면 유충하고 교환해주도록 합시다. 쓰레쉬도 올라오기 때문에 빠져주도록 할게요. 천천히 각 한번 봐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자꾸 아군이 좀 아쉽게 죽어주긴 하네요. 천천히 얼굴 맞대면서 나가주도록 할게요. 강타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강타 정도만 빼주고, 대신 뭐 bottom에서 이득 봤으니까 항상 게임할 때는 좋게 좋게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야라가스기 때문에 미드에서 억가각 한번 최대한 늦게 터트려주는 게 좋다 했죠. 야라가스 경우는 이제 야스오일 때 그라가스가 맛있는 점이 이런 식으로 궁 한 번만 던지면 어지간한 메이지들은 체력이 없기 때문에 쉽게 죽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억가갱이 되기 때문에 야라가스가 매우 맛있다는 거. 비에고가 성장을 잘 해도 결국 1대1로 그라가스랑 맞댔을 때는 그라가스가 훨씬 좋기 때문에 비에고가 잘 크는 건 그렇게 크게 무섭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애니같이 폭딜 있는 챔피언들이 그라가스는 좀 더 무섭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쪽 궁쿨 될 때마다 돌려주면서 미드 잡는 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가주도록 할게요. 이게 그라가스일 때 게임이 가장 쉬운 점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 초반 더블 킬을 따줬는데 아까 이쪽에서 한번 말린 뒤로 좀 무너졌네요. 포탑에서 추가적인 채굴 각을 보면 각을 봐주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야스오는 이래도 또 따여주는 모습이네요. 괜찮습니다. 정글 돌아주면서 또 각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방금도 보셨다시피 항상 교전 전에 W를 마셔두는 습관, 그라가스를 할 때는 항상 이 습관을 지켜주시면 됩니다. 유충이 크게 맛있는 value는 아니지만 일단 비에고가 확실하게 아래기 때문에 먹으면서 이득 봐주도록 할게요. 일단 칼부 먹고 내려가서 일단 용 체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W 먼저 맞춰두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E를 추가적으로 넣어주시면 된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돈이 많기 때문에 이번 턴엔 집 찍어줍시다. 다음 템으로는 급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벨트를 가든 최대한 늦게 터트려주고, 벨트를 가든 뭘 가든 이코어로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까비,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라가스를 보고 야스오를 픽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잘해서 한번 캐리해봅시다. 비에고는 용을 치고 있으니까 저는 상대 위쪽 캠프 들어가서 카정해줘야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단하긴 합니다. 말했다시피 빠져주고 상대가 빠져나가려 할 때 터트려준다. 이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bruiser들은 그라가스의 무덤이 되게 됩니다. 를 깔아두고 늦게 터트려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계속 이 사이클 돌려주시면 돼요. 이게 안 됐을 땐 또 빠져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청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냥 WEQ 이것만 할 줄만 알아도 이렇게 딸깍 챔피언이 될 수 있다는 거. 하나 오고 있으니까 계속 쳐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해주고 피 없으니까 빠져줄게요. 3코어로는 이제 존냐 가주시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1코어만 벨트냐 그것만 정해주시면 되고, 2, 3코어는 급을 줬냐 고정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각을 봐줄게요. 세트가 오고 있으면 또 한 턴 빠져주고, 세트. 그리고 이제 좀 어려운 교전 같은 경우는 심화편에서 좀 디테일적으로 다룰 거니까 뺏어주고 빠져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에 터트려주는 콤보, 말했듯이 W, EQR 콤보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컸을 때는 순간적인 폭딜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제압은 딱히 없기 때문에 W 미리 마셔두고 궁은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를 쉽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정글이 메이킹할 때가 가장 짜릿한 것 같아요. 라인 욕심을 내면 말했듯이 W는 미리 마셔두고 일단은 각을 보면서 기다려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미리 마셔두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기절과 함께 터트려주면 될 것 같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위에 사이드에서 애니를 잡는 게 되게 쉽기 때문에 빠르게 붙어주시면 되고요.
전장의 지배자.
비에고가 오기 전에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드레이븐이 잘 큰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점을 계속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나갈 때 터트려 주시고 간단하죠? 먼저 시야를 밀고 자리를 잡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절 넣어주고 터트려주고 일단 저거까지 궁을 뺀다면 한번 각을 봐주도록 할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라가스로 이 불리한 게임 유리하게 가져오네요. 이 HR이 이 고승률 그라가스를 뽑아낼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아쉽게 저도 실수해서 지긴 했지만 이제 그라가스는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이제 교전은 어떤 식으로 가져가는지 이번 판에서 좀 느낌을 많이 가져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치아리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드리면서 다음 심화편까지 빠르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그럼 오늘 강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포탑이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